진 또 똥이라뇨.
영 점 사사에도.
아닙니다. 전 막 그렇게 틈만 나면 싸지 않아요. 나 방송 중에 큰 거, 큰일 보러 간 적 한 번도 없는데? <laughs> 게임에서요? 게임에서도 요새 잘 안 싸는데요? 무시 싸우자는 건가?
억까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구독 눌러주세요.
야미.
불멸은 근데 진짜 불멸 가자라고 말하기도 좀 뭐해. 내 위치가 원래 불멸인데 강등당해가지고 내가 지금 이러고 있다는 게 난 진짜 그냥 너무 화가 남, 내 자신한테. 근데 게임하면 진짜 답답해 미쳐버릴 것 같아. 애들이 그냥 게임을 할 줄을 모름. 나를 남타충이라고 욕해도 좋아. 남 탓을 할 짓을 하지 말든가 그러면. <laughs>
리세팅.
Nice shot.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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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
뭐야? 어? 얘 셰리프야?
공포 먹어야지.
맷 맷. Nice.
뭐, 뭐야, 왜 글로 갔어요?
아 맞다, 나 팬텀 쓰고 싶었는데 브리즈네. 팬텀 쓸까? 아니야.
이거 쓰죠? 아, 근데 뭐 원하는 거 쓰는 거죠.
아 팬텀 쓸래. 나 오늘은 팬텀만 쓰, 쓰겠어 오늘은. Mid 많은데요? 내가 여기서 가면 되겠다. 오우 야, 우리 챔버 뭐야? 와, 우리 챔버 뭐야?
아, 맛있겠다.
한 명입니다.
Nice, nice.
죽여 죽여! Nice. 이거 드릴까요? Sheriff?
Thank you.
아 잠깐만, 나 소바 머리를 못 맞췄네. 다음부터 안에서 막아야겠다. Come and B, come and B.
준비 완료.
One side, one side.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One mid?
One mid, one mid, one mid.
아씨!
One B man. Wait, wait, I kill B man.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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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Sorry, sorry.
Oh my god. 깜짝 놀랬네. 못 잡는 줄 알았잖아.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디디?
아, aim, aim. 망대 조심해야 돼, 망대 조심해야 돼. 제트 지른 거 몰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조심하라 했잖아, 내가.
망대만 보고 갈 걸 이럴 줄 알았어. 봐줘야 돼.
어.
쏘봐.
아, 이거 그냥 mid 내가 세게 먹을게. 혼자 다 잡을 수 있거든요. 지금 나 aim 싸움으로 쟤네한테 안 져.
에이. 에이 소맨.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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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아, 내 건데. 아, 내 건데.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디야, 어디야.
후! 말했잖아, 안 진다니까?
아니, 드론만 부수다 끝났어, 게임. 씨.
<laughs> 소바야, 그냥 계속 mid에 recon 하루 종일 그냥 날려줘. 오케이.
하루 종일 mid 날리는 게 너의 맞는 선택이다.
음.
One go peek.
Saving 할까?
Try 하죠. 어차피 공도 있는데.
얼음도 없지. 파. 너 이거 죽었다.
어!
거기 안 죽어?
이 사람 진짜 겉멋만 지리고 그냥 실속은 하나도 없... 아, 진짜 실속이 없어. 한국 과자 같네. <laughs> 그니까 그냥 질소 한가득이야 그냥.
아, 무슨 소리세요? <laughs>
Four. Elbow. Elbow one.
나이스.
Oh, one elbow, one elbow. Pushing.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Double door.
<laughs>
아! 멈춰!
에라 이 자식아.
그만이 누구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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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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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퍼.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
아!
뭐야?
스파이크가 절야광 달성.
응. 어.
공수 교대.
레전드. 가자. Let's go, let's go. 아이 씨발.
아니 그냥 peeking 진짜 개 성의 없는 거 봐 진짜. <laughs>
아이 점프 peek 야무지게 하고 이제 대시 박으려고 하니까 그걸 막아보네.
Two, two, two double door. I the P P five.
Nice.
One more here. Down, small down.
오, nice.
아군이 한 명
오.
와, 얘 Sheriff 진짜 잘 쏜다.
아이고. 야비.
우리 제트는 총이 없는 듯 양심도 정확히 보셨습니다.
<laughs> 무슨 소리세요? 저 양심 없으니까 마샬 들게요. 수고하세요.
언제까지 양심 없을 수 있나 보자. 혹시 나올 것 같은데?
운반자가 처치됐.
나왔다.
어?
스파이크가 떨어졌습니다.
아니 스파이크 떨궈버렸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밴달이네?
아, 나 또 엇가다 가면 죽는다.
그냥 peeking이나 성의 있게 좀 해봐요. 뭐야 그게.
아, peeking 성의 있게 하고 있어요.
<laughs>
아, 뭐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Right side, right side.
벌써?
어!
예.
이렇게 또 지는 건가?
그런 느낌이죠.
게임 재밌네.
Double door.
게임 재밌네. 우와! 재밌냐? <laughs> 어이, 오 kill 구 death. 재밌어?
하이!
<laughs>
시야를 훔치겠어. 충전이 필요해.
나 아, 리콘을.
Okay.
함정 발각.
Above.
난리 났네.
아, 또 억까당한다. 또 억까당해.
Two.
그래서?
적군이 한
왜 내가 궁키니까 이기냐? 왜?
잘한다 우리 팀.
<laughs> 팀에 치어리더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여기 있네요.
건대용.
<laughs> 빨리 가!
파이팅.
빨리 가! <laughs>
잘 안 보일 거다.
레이나 사이트에 있다 이거 무조건.
빠졌어.
아 뭐야! 아니 사이트 clear 안 했어?
이런 야발.
그 제발 그 안에 그 사이트 clear만 좀 제대로 해봐요. 근데 오퍼를 들고 있네 이 양반이.
어, 예? 아, 잡아줘, 잡아줘.
One down, one down.
나이스.
Nice. 소바가 계속 anti-recon 하네. 근데 anti-recon이 항상 늦어 쟤. 까분다.
잘 안 보일 거다. 눈을 가려줘.
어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충전이 부족해. 궁극기가 준비됐어.
뭐임? 뭐임? 뭐, recon 아무도 안 깨. Recon 깨라고! 나는 못 부수는 거라고 사이트 clear해야 된다고 나는요.
오빠가. 네, 질러줄게요, 질러줄게요. 나이스.
훔쳐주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우. 우와, one tap 지렸다. 경 느꼈네.
아직 군주.
나 진짜 이렇게 하고 게임 지면 나 진짜 바지에 똥 싼다.
삼켜버려? 백사 했어봐.
잘 안 보일 거다.
나 recon, 나 드론 지킴.
아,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One B man.
아, peeking하지마, peeking하지마. 하지마!
어어어.
하지마! <laughs> 제발 하지마!
No, no, no.
형님?
하지 마요, 하지 마세요.
형님? Nice. 오, 야, 뭐 peeking도 못 나가겠다.
끝내자.
야, 씨.
Yeah.
Just wait, just wait. Slow, slow, slow. Wait for push.
푸시, 베이비 잭.
One more chamber.
아니, 천천히 하자니까
Yeah.
오케이.
발소리를 그냥 미쳐버리겠네.
눈을 가려주지. 시야를 훔치겠어.
땡! 나이스.
우습군.
Sage one.
한 명 남았습니다.
그지.
Nice 지지.
누가 여기 좀 치워.
Carry!
아니, 오퍼가 더 잘 맞아. 하하. 나이스.
오늘의 결론! 브리즈에서 팬텀 쓰기 나름이다. <laughs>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루 종일 이러고 있네.